아, 저는 이제 전라북도 익산에 살고 있는 자영업을 하고 있는 김명보라고 합니다. 지금 식품은 좀 기존에 이제 어차피 저도 이제 건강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물론 눈에 좀 좋다는 루테인도 먹고 있었고 오메가쓰리도 먹고 이것저것 많이 챙겨 먹었죠. 근데 기본적으로 먹다 보니까 너무 이것저것 많이 복용하다 보니까 솔직하게 이제 복용을 좀 자주 못하게 되더라고요. 네, 그러면서 이제 어느 한 지인으로부터 이제 감태가 좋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사업을 하다 보니 좀 술자리가 많다 보니까 예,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관심도 있었는데 딱히 그거에 대한 좋은 걸 못 먹었던 것 같아요. 이게 간에 좋다는 거 이것저것 제품도 많이 먹어봤지만 그다지 큰 효과는 보지 못했죠.
음. 음.
근데 그러면서 감태라는 걸 한번 접하게 되고 지금까지 복용을 하고 있는데 너무 큰 효과를 보고 있죠, 지금. 제일 큰 거 같은 경우는 숙취였어요. 제가 지금 이제 의료 사업을 하다 보니 이제 새벽에 이제 출근을 하는데, 이게 평소 같으면 이 제품을 복용, 이게 접하기 전까지는 술자리를 평일에 하지를 못했어요. 너무 힘들다 보니까.
음.
근데 이 제품을 복용하고 난 다음에 어, 술을 먹어도 그 다음에 피곤도나 술을, 술을 먹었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갖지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까지 좀 많이 복용을 하고 있고 길게 복용을 하고 있는데 어느 제품보다도 효과를 많이 받고 또 제 주위 분들한테도 좀 소개를 많이 하는 제품입니다. 음, 다른 부분 같은 경우는 장, 장 쪽에 먹어서 장이 좀 편한, 음, 장 운동이 좀 활발해진 것 같아요.
음.
아침에 이제 그래서 고기를 먹든지 해서 저녁에 술자리 하면서 먹으면 그 다음날 잘 때도 좀 부대끼고 했었는데 아침에 이제 뭐냐 변을 빌 때도 예전처럼 뭐 거부스럽거나 그런 게 없이 너무 그냥 쾌변, 쾌변처럼 소화가 너무 잘 된다?
음. 음.
그리고 몸이 가볍다. 그런 걸 좀 많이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마흔둘입니다. 네. 처음에는 이제 이것저것 같이 복용을 했었는데, 예, 성분이나 이런 걸 보니 굳이 같이 먹어도 안 먹, 안 먹어도 되겠더라고요.
음.
기본 여기 이제 브이메가라는, V-Mega Reverse라는 제품 안에 내가 필요한 성분들이 거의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돈적으로 보면 솔직하게 같이 복용을 하지 않아도 이거 하나 제품만으로도 좀 큰 효과를 본 것 같아요.
음. 어.
지금 제 나이 때 보면 남자들 같은 경우는 솔직하게 이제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 좀 인식이 없어요. 결혼을 했다면 이제 와이프가 이제 챙겨줘야 먹는 그런 케이스지 본인이 돈을 주고 내 몸을 챙긴다는 건 좀 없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근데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 이제 뭔가를 먹어서 효과를 본다는 것보다도 내 몸을 좀 챙겨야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음,
이제 가장으로서 일만 했고 그런 것만 생각을 했지 내 자신에 대한 그런 것도 못 챙겼던 것 같아요.
음, 음,
근데 이걸 챙기, 이걸 복용하고 나면 큰, 너무 큰 효과를 봤기 때문에 내 주위에 지금 같이 사업을 하고 있는 동료들이나 내 지인분들한테도 좀 많이 지금 제가 홍보를 하고 있는 케이스입니다.
네, 네, 음, 네, 네.
네.